네, 안녕하세요. 오늘 읽은 메시지 두 번째 시간이요. 지난주에 진행했던 코드는 메시지를 읽은 사람이 누군지 저장하는 코드를 넣었다면 이번 주는 이 코드를 이용해서 읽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인지 구해서 카카오톡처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 전에 XML 디자인을 입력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템 메시지 엑스엠엘로 이동하시고요. 이동하셨으면 삼십구 번째 줄에다가 linear layout을 wrap content를 넣어주시고 이것을 사십구 번째 줄까지 감싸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text view 넣어주시고요. wrap content 넣어주시고 아이디는 어, 메시지 아이템 어, text view 그래서 read counter 그 다음에 right라고 아, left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는 일 넣어주시고요. text color는 orange light로 주고요. 그 다음에 text size는 구 dp 정도 주고 그 다음에 마진 값은 이 dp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이것을 어, 아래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right 아래에 넣어줘서 아래, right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두 개로 만들어준 이유는 내가 만약에 메시지를 보냈을 경우는 이쪽에 떠야 되고요. 상대방이 보냈을 경우는 얘가 떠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준 겁니다. 한 가지 코드를 빼먹었는데 visibility를 안 줬네요. 이걸 둘 다 숨겨놔야 됩니다. 그래서 visibility invisible 그래서 얘도 invisible 해가지고 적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적용이 다 됐으면은 이제 코딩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은 메시지 activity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완성이 됐으면은 코드 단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이 text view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메시지 activity로 이동하시고요. 이동하신 다음에 하단에 쭉 내려가게 되면은 message view holder로 이동하셔가지고 방금 전에 추가한 text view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ead counter 라고 이름 넣어주시고 left 넣어주고 public text view read counter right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바로 text view 넣어주시고 view i message activity에서 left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text view right 넣어준 다음에 text view 넣어주고 view find by id write 넣어줘가지고 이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완료됐으면 이번에는 그 채팅방이 총 인원이 몇 명이고 읽은 사람이 몇 명이어서 읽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인지 하는 연산을 해주는 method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백팔십칠 번째 줄에다가 어, set read counter 만들어 줄게. int 해서 position 해서 text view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어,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총 인원이 몇 명인지 알아야 되겠죠. 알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이 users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 users라는 부분이 채팅방에 참여한 사람에 대한 유아이디가 담겨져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아이디에 대한 개수를 알게 되면 채팅방에 참여한 사람에 대한 인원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한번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Firebase 데이터베이스 get reference child죠. Child는 chat rooms고 chat rooms 접근한 다음에 chat rooms UID, 유아이디로 접근하고요. 그 다음에 child users로 접근을 해서 add single value event listener 해가지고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가져오면은 여기서 이제 map으로 가져오면 되고요. String boolean 해서 이제 users라는 부분이고요. 이것을 바로 get value로 가져오게 되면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string하고 boolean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이 string 값과 이 boolean 값을 hash map으로 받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전체 인원수에다가 각각의 메시지에 담겨져 있는 읽은 사람에 대한 카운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int count 해가지고 users size 하게 되면 이제 전체 인원수를 가져오게 되는 거고요. 이 안에다가 comment get position 어, read users size를 가져오게 되면 이 코멘트를 읽은 사람에 대한 카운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빼주게 되면 읽지 않은 사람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읽지 않은 사람을 구해, 값을 구했고요. 그리고 나서 if 카운터가 영보다 클 때는 어, text view를 visibility 해주시면 되고요. Visibility 해주고 그 다음에 text view에 text view에 set text 넣어준 다음에 string value of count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아닐 경우는 그냥 text view를 set invisibility 해가지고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읽지 않은 사람은 카운트를 해주는 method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바로 이것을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세팅해 주는 부분은 위에 올라가게 되면 내가 보낸 메시지죠. 내가 보낸 메시지일 경우는 이 카운터가 왼쪽에 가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set read 여기다가 포지션 넘겨주고 그 다음에 메시지 holder 텍스트 왼쪽에 가야 되니까 left 걸 넘겨주면 되고요. 오른쪽에 갈 경우는 right를 넘겨주면 되겠죠. 한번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각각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로그인을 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한번 네이트한테 메시지를 보내보도록 할게요. 네. 이 보시면은 이제 숫자가 일이 남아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지금 읽지 않았다는 거고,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순간 이 방에 있는 숫자 일이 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숫자 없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iOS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